안녕하세요. 한자끝장 김쌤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책을 읽었는데요. 이런 글이 있어요. 결과를 두려워하기 전에 먼저 시작을 해라. 시작은 위대하다. 라는 글을 읽었는데요. 어, 참 그 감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무언가 시작하기를 참 많이 두려워하죠. 용기가 필요해요. 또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는 더더욱 시작한다는 게 정말 어, 큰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새삼 느끼거든요. 그러나 시작이 절반이다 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용기를 내서 시작을 해야지만 뭔가가 이루어집니다. 뭔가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용기를 내서 우리 다 함께 화이팅 하면서 시작을 해봅시다. 오늘은요, 어, 실사자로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는 이것을 실사라고 합니다. 요자 하나만 있어도 실사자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실사자는 실타래 묶은 실타래를 두 개를 겹쳐 놓은 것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실이라는 것도 있고 실은 또 가늘죠. 하여 가늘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다 잘 알고 계신 실사자지요. 이 실사자와 이 사자와 관련해서는요, 면사가 있습니다. 면사하면 어, 우리가 그 무명시를 뜻해요. 무명시라면 또 요즘 젊은 사람들을 <laughs> 잘 모르는 것 같은데요. 우리 고사 지낼 때 이렇게 실타래 막 묶은 것을 얹어놓고 어, 고사를 지내잖아요. 그때 올라오는 실이 무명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합사가 있습니다. 합사는 뭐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실을 어, 색색을 입혀서 합쳐놓은 실을 우리는 합사라고 하지요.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한자는요, 집, 가옥을 의미하는 집사자가 되겠습니다. 사람 인자에 얘는 혀설자예요. 요거는 우리 혀설자는 이렇게 쓰죠. 네, 혀설자가 아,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이 집이라고 하는 거는요, 원래 이 자는 잠시 머무르는 곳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집을 지려면 이런 어떤 집터라고 해야 되나요? 집이 이렇게 올라오기 전에 뭔가 이렇게 먼저 세워놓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기둥이 있고 이렇게 지붕을 얹어서 이 석, 뭐 석가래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요런 모양을 의미한 것이 요 집사자거든요. 해서 이제 잠시 머무르다, 잠시 머무는 곳을 의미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이제 집과 또는 이제 가옥이다라고 하는 뜻으로 쓰이고 있지요. 보면 비슷하지요? 얘는 어, 지붕 같고 요거는 이제 그 요거 입구자, 이 석가래 요런 거, 기둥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또는 이 사람 인자하고 그 다음에 한일자와 열십자, 입구자 요, 요거의 결합으로 보기도 해요. 요 사자와 관련해서는 또 이제 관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관은 벼슬관이라 그래서 어, 그 공적으로 벼슬아치들이 머무는 곳, 집, 관사가 있겠습니다. 지금의 벼슬아치는 뭐, 어, 공무원, 보편적인 공무원을 이야기하겠지요. 해서 관청에서 지은 집을 관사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한자는요, 곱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고을 선자가 되겠네요. 고기 어자에 물고기 어자죠. 물고기 고기 어자에 양양자의 결합을 우리는 고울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자는 그냥 봐도 곱다라고 하는 뜻이 어, 느껴지지 않나요? 물고기하고 양이 만났어요. 우리 양도 참 곱잖아요. 예쁘고 이 물고기도 예쁜 물고기나 이 관상어라고 하죠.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물고기와 양이 만났으니 고울 수밖에 <laughs> 없겠지요. 네, 이건 저의 이야기이고요. 여기에서는 이 부드러운 양고기처럼 물고기의 맛이 맛있다라는 뜻이고, 물고기가 맛있으려면 싱싱해야 되잖아요. 이런 뜻이 어우러져서 곱다라고 하는 고울 선자가 되겠습니다. 하여 곱다, 예쁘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하여 이 선자와 관련해서는 조선이 있겠네요. 우리나라를 예부터 부른 이름이 조선이었지요. 아름다운 나라라고 보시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신선이 있겠습니다. 산속에 사는 어, 그런 신선이 아니고 어, 뭐 야채나 생선이나 이런 것들이 싱싱하다의 신선이 되겠습니다. 이 조선과 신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한자는요, 가늘다라고 하는 가늘세자가 되겠습니다. 이 실사자의 밭전자의 결합이에요. 그래서 가늘세.
여기서 가늘다라고 하는 거는요, 이 누에 고치가 그 내뿜는 그 실이 참 가늘다, 가늘잖아요. 그 가늘다인데 여기에서 누에 고치가 <laughs> 어디서 나올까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밭은 무슨 밭이냐면요, 누에를 가, 그 누에의 밥을 먹이는 그 뽕이에요. 그래서 누에, 그 다음에 뽕밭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뽕밭에서 나는 뽕을 먹고 누에가 싸는 실은 가늘다 해서 실, 아니 가늘 세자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요자 있잖아요. 요 밭전자는 또 어떻게 보냐면 요런 자가 있어요. 요렇게 해서 우린 요것을 정수리 신이라 그래요. 요 정수리는 우리 요 머리 위에 그, 그 갓난아기를 보면요. 갓난아기의 요 머리는 말랑말랑 하거든요. 그 정수리를 이렇게 눌러보면 말랑말랑한데 거기가 팔딱팔딱 뛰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기가 이 어린아이의 그 정수리에서 나온다. 가늘, 그 정수리는 또 굉장히 세심하다라는 뜻에서 여기에 세심하다라는 뜻도 같이 있습니다. 세심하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이것이 이제 밭전자로 변화, 변합니다. 우리 요, 요자만 보고 기억을 하는 게 훨씬 좋겠지요. 뽕밭에 뽕을 먹고 누에가 싸는 실은 가늘다. 가늘새. 이렇게 챙기시면 아주 쉽습니다. 이 한자는요, 이 한자 속에 자세히 보면 그 뜻이 다 담겨져 있어요. 근데 이제 세월이 조금 지나면서 그 글자나 뜻이 변형이 되기도 하고 또 전혀 엉뚱한 걸로 전해져 오기도 하거든요. 한자는 정말 쉽고 재밌습니다. 이 세자와 관련해서는요, 아주 세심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겠고요. 또 섬세라고 하는 단어도 있습니다. 세심과 섬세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배울 한자는요, 웃음 소자가 되겠는데요. 이 대나무 죽자에 요런 자 있죠? 어, 요자, 일찍 죽을 요 또는 어릴 요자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자를 웃을소 또는 웃음소라고 해요. 이 자에는 이 대나무 죽자가 들어가 있는 거는요, 대나무가 이 막 바람이 불면 이 대나무 잎이 막 바람에 흔들려서 그 소리가 나는데 그것이 마치 사람의 웃음소리와 같다 해서 이 웃을 소자 또는 웃음소자가 되는데요. 여기에 보면 요자가 어, 일찍 죽을 요 또는 어릴 요라고 해요. 어린이요, 어릴 요자. 여기에서 일찍 죽을 요자는 이거 잘 보시면요, 이렇게 큰 대자에 이렇게 딱 삐침이 있죠. 이거는 사람이 손을 딱 벌리고 이게 사람인데 고개가 딱 이렇게 기울어진 모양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갑자기 탁 고개가 딱 떨어졌다는 건 죽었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사람이 일찍 죽어서 요절을 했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요절할 때 이 일찍 죽을 요가 되고요. 또 얘는 이제 그 어린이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 어린이들이 막 뛰어놀면서 고개를 막 가우뚱가우뚱 하면서 뛰어노는 모습을 뜻하기도 해요. 어쨌든 여기서는 이제 요 대나무 죽자가 결합이 돼서 대나무가 바람이 불면 어 그 서로 부딪히는 소리가 사람의 웃음소리와 같다 해서 웃을 소자가 된다는 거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 소자와 관련해서는요, 살며시 웃는 것을 우리는 미소라고 하죠. 또 이 반대로 막 비웃는 냉소가 있겠네요. 미소와 냉소 챙기시고요. 우리는 항상 이 미소처럼 아름답게 웃으면서 살아야 복도 저절로 굴러 들어옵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화사하게 웃는 하루를 보내시고요. 여러분, 저는 또 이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